안녕하세요, 여울입니다. 오늘은 네이버에서 간단하게 만 육천 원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월 일일 토요일부터 오월 십사일 금요일 이 주 동안 매일매일 블로그에 일기를 남기면 네이버에서 만 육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엄청나게 대단한 글과 사진이 아니어도 되고요. 오늘을 기록할 수 있는 사진이나 문장 한 줄이어도 괜찮습니다. 단 이 주 만의 참여로 기록도 하고 돈도 받아가니 너무 좋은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. 단 오월 일일부터 매일 오월 십사일까지 이 주 동안 매일 하나씩 포스팅을 해야 하고요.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. 태그 두 개를 모두 입력한 후 전체 공개로 등록을 해야 합니다. 블챌 오늘 일기 태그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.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과연 이 주 동안 꾸준히 쓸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새롭게 시작하는 이 주 동안 일기도 써보고 돈도 받아가세요. 자세한 내용은 아래 네이버 블로그팀 공식 블로그를 통해 확인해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